오십 대 여성에게 아주 훌륭한 나이. 우리 사회는 언제나 꼬리표와 편견들을 찾으며 종종 여성에게 있는 중년의 위기와 오십 대에 진입하는 복잡함에 대해서 이야기한다. 이 시기는 특히 폐경에 접어들기 시작하면서 삶의 많은 요소들을 대면하고 다시 생각해야 하는 시기이다. 처음부터 분명하게 하고자 하는 것은 모든 나이대는 굉장해질 수 있는데 이것은 당신의 태도가 긍정적이고 용감하며 열정적일 때의 이야기이다. 오십 대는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 아주 훌륭한 시기이다. 그렇기 때문에 좀 아이러니하기도 하지만 많은 여성들이 이때를 중년의 청소년기로 보기도 하며 이때는 당신은 깨끗한 머리와 마음, 속 가득한 꿈을 가지고 경험해야 하는 호르몬과 성격 변화의 롤러코스터를 타게 된다. 당신의 오십 대는 새로운 이십 대가 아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오십 대에 임하자. 사십 세는 새로운 이십 세이고 오십 세는 새로운 이십오 세이다. 이것은 당신이 많이 듣는 말이며 약간 잘못 해석되기도 한다. 당신의 오십 대는 절대 당신의 이십 대가 될 수 없다. 왜냐하면 이때에는 당신이 살아온 시간과 배워온 것에 대해서 만족하기 때문이다. 당신은 더 이상 이십 대이어야 할 필요도 없는 이유는 당신은 경험이라는 갑옷으로 무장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 시기에 당신은 강인하고 아름다우며 당신 자신에 대해서 만족을 하게 된다. 이 나이에 도달하면 고려하게 될 또 다른 요소는 진정한 행복은 받아들임에 있다는 것이다. 당신이 자신을 소중히 하고 잘 차려입고 아직도 매력적일 것이며 오십 대의 여성이 이십 대인 척할 필요는 없다. 그런 것을 바라고 찾는 것은 극심한 고통의 원인이 될 뿐이다. 당신의 오십 대는 호르몬 공포의 집이다.
런던 킹스 칼리지의 사회학자 카렌 글래서는 점점 더 공통적인 현상이 생기고 있다는 점을 그녀의 연구에서 설명한다. 여성들이 점점 더 나중에 아이를 가지고 있다. 엄마가 오십 대에 도달하더라도 그녀의 아이는 아직 청소년일 뿐이다. 불편함, 열감, 기분 변화를 포함하는 이 모든 변화가 있는 폐경의 과정은 똑같은 호르몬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는 십 대 청소년들과의 교감을 악화시킨다. 이 두 가지 사실을 조화롭게 하기 위한 노력은 종종 책으로 써도 좋을 만큼의 경험들을 포함하고 있다. 모든 여성들이 언젠가는 이 시기를 지나가겠지만 오십 대를 맞이하는 것은 늘 장미의 침실은 아니다. 이때는 에스트로겐이 크게 떨어지는 것을 경험하는 시기이다. 당신의 피부는 처지고 탄력을 잃기 시작할 것이며 탈모나 피로감이나 어떤 것이든 발생할 수 있다. 이것은 매일을 살아나가고 마주해야 하는 어려운 싸움이다. 그러므로 오십 세는 새로운 이십오 세가 아니다. 엄마들은 아이들과 고생을 해야 하며 이들과 자신의 필요를 번갈아가면서 충족시켜야 한다. 오십 대에는 당신의 마음의 의심은 사라지고 확신이 나타날 것이다. 오십 대에 도달한 많은 여성들이 이혼과 같은 복잡하고 대단히 중요한 개인적 상처를 경험한다. 이들은 혼자서 고독하게 새로운 시기를 시작하거나 아이들과 함께 하거나 하면서 보내며 이 현상은 최근에 더욱 일반적으로 변하고 있다. 이것은 그들이 충분한 경제적 자원을 가지지 못할 수 있지만 그래도 인내하기 때문에 복잡한 사실이다. 이런 시기에는 의심할 바가 없이 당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에 대한 뚜렷한 확신이 있다. 위에서 이야기했던 이 경험의 갑옷은 마지막으로 안전함의 감정을 품게 된다. 당신의 직관을 믿을 때이며 성공할지 아닐지도 모르는 새로운 개인 프로젝트를 받을 시간이다. 하지만 당신은 언제나 당신이 성공할 것이라는 강한 신념을 가지고 이 프로젝트를 진행해야 할 것이다.
이 나이에는 자신의 우선순위에 따라 살며 이것을 재평가한다. 몇십 년 전 당신의 우선순위의 메뉴에는 배우자와 아이들이 있었지만 이제는 당신은 오십 대에 접어들었고 자신에게 중요한 공간이 열리기 시작한다. 모든 것은 당신의 마음에서 다시 균형을 찾기 시작하며 더 강한 자신감이 당신이 아직 이루어야 하는 꿈들과 함께 마침내 피어나게 된다. 당신의 나이가 얼마이든 상관없이 모든 것의 가장 좋은 시간은 언제나 지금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그러므로 당신의 주위 사람들에게 행복을 제공하고 교대로 받기도 하면서 동시에 자신을 돌보고 응원하고 당신의 필요와 꿈을 위해 싸우는 것을 주저하지 말자.